어, 산책 갔다 다 왔냐? 호빵이 안 보인 것 같은데. 응? 어, 이제 들어오는구나. 어, 이리 와. 왜 이제 나가? 이제 산책 갔다 왔으면 이리 와서 어, 마당에서 놀다가, 음, 너희들 그래 문 닫고 잉? 빨리 와. 얘들이 이제 아침에 에, 너무 빨리 밥을 주면은 이 애들이 밥을 맛있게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을 좀 늦춰 가지고 어, 산책한 다음에 이렇게 뛰어 놓은 다음에 에, 밥을 줘야지 얘들이 잘 먹더라고요. 이게 우리 저 어, 얘들이 음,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음, 너무 그냥 그 예쁘다 예쁘다 하고 밥도 많이 주면 안 되겠더라고요. 적당히 주고 간식도 적당히 주고 이렇게 해서 어, 제가 이제 얘들 식단 조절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그 전에 영상에 에, 얘들 다 키로수를 다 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날씨도 뜨시고 그래서 또 얘들 키로수가 얼마만큼 나가는가를 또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애들이 아침 일찍이 밥을 주면은 어, 안 되겠어요. 운동을 좀 시킨 다음에, 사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그렇게 해서 어, 식사를 주려고 합니다. 호빵! 호빵 이리 와봐. 아무튼 너희들 에이 그래 운동해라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, 어, 반려견을 키우시겠지만 어, 저는 또 특별을 하지 않아요. 밖에서 이렇게 에, 어떻게 보면 안쓰럽기도 해요. 방에서 계속 키우고 그래야 되는데 에, 그럴 수 없는 게 에, 얘들이 그 밖에서 어, 사는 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뛰어놀고 어, 적응이 이제 완전히 됐잖아요. 애기 때는 내가 방에서 그 거실에서 키우고 뭐 했지만은 지금이야 이제 그 나이가 이제 그 한 살이 다 먹어 가잖아요. 일빵, 사빵, 오빵, 음, 이렇게 다 어, 한 살씩 먹어 갑니다. 한 달만 있으면은 일 년이 된 것 같고요. 우리 얘 호빵이는 어, 이 년째 이제 넘어서고 있습니다. 이제. 그래서 우리 역도 선수 얘도 에, 살이 쪘는지 쪘는지 음, 체중을 한번 재봐야 되겠습니다. 음, 써니는 또 어디 나가버렸다냐 벌써. 써니야 들어와라.
써니가 와야 또 같이 밥을 먹지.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우리 써니를 예뻐하고, 어, 정말 그 키는 크지만은 어린애처럼, 음, 항상 그렇잖아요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